저희 포미엘에는 포미엘 의원의 정체성 그리고 문화를 나타내는 포미엘 프렌즈가 있습니다. 개원을 준비하면서 병원의 문화도 함께 고민을 했었는데요. 저는 딱딱한 수직적인 관계의 조직 문화를 싫어하는 편이고, 요즘은 가족 같은 직장이나 병원이라 하면 직원들도 고객님들도 그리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이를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보자 하는 생각에 저희는 포미엘 프렌즈라는 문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하는 저희가 밝고 기쁜 마음으로 일을 했을 때 저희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도 그 기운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친구 같은 마음으로 상하에 구분을 두지 않고 편하게 즐겁게 일하자는 마음으로 포미엘 프렌즈라는 포미엘만의 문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포미엘 의원에는 포미엘 프렌즈 다섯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포미엘 프렌즈는 누구누구 님으로 호칭을 사용합니다. 직원들은 누구누구 선생님, 누구누구 실장님이 아닌 누구누구 님으로 부르기 때문에 서로 간에 더 친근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 포미엘 프렌즈는 존댓말을 사용하여 서로를 존중해 줍니다. 세 번째, 포미엘 프렌즈는 서로 믿어줍니다. 네 번째, 포미엘 프렌즈는 다름을 인정해주고 틀림을 교정해줍니다. 다섯 번째, 포미엘 프렌즈는 서로 배려하며 능동적인 프렌즈가 됩니다. 포미엘 프렌즈는 오시는 분들 모두에게도 해당됩니다. 함께 즐겁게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먼저 다가갈 것이고, 처음에는 어색하시겠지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은 포미엘 프렌즈 데이로 지정해 보았습니다. 저희의 문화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만나고 싶은 분들, 즐거운 경험을 하고 싶다면 포미엘 프렌즈들 보러 오세요.